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 그 습관, 습성의 조동사 할 거거든요. 우리 조동사 파트 하고 있어, 지금. 여러 가지 형태의 조동사. 네. 그래서 한번 일단 예를 들면, would인데, 둘 다 뭐뭐 하곤 했다는 뜻이야. 뭐뭐 하곤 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문을 들어주면, 아, 내가 놀이공원에 갈 때마다, 뭐뭐 할 때마다 나는 타곤 했다. 롤러코스터라는 얘기다. 그지? Used to 같은 뜻이에요. Used to 다음에 동사원형 나와도 같은 뜻이고. 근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아, would, would는, 아, 뭐뭐 하곤 했다긴 했, 했다는데, 동작에만 쓰이고요. Used to는 동작이랑 상태 둘 다 쓰여. 무슨 말인지 다시 볼게. 예를 들어서 우리 집 앞에 나무가 하나 있곤 했다. 이건 동작이니 상태니?
상태.
상태지. Would를 써야 돼, used to를 써야 돼?
음,
Used to를 써야 돼. Would를 쓰면 안 돼. 맞지? 여기까지. 둘 다 뜻은 뭐뭐 하곤 했다. 맞지? 네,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네, 여기 나왔네, 여기. 과거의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일 때는 뭘 쓰지 못한다? Would를 쓰지 못한다. 다시, used to만 쓴다. 동작엔 둘 다 쓸 수 있다. 그치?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세 번째는 이건 뭐냐면, 조동사 근데 외우는 거야. 이거 어려운 게 아니라 이게 외우면 되거든. 그래서 보통 다섯 개 외우라고 하는데, 이 책에는 몇 개 나왔냐면, 아, 네 개 나왔습니다. 네, 외우면 돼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may have p p 볼게요. may have p p 하면 뜻이 뭐야? 뭐뭐였을지도 모른다는 과거에 대한 추측이야. 약한 추측. 그래서 그녀가 건물에 있었대, 그 시간에. 그녀가 아마 도둑, 도둑을 봤을지도 몰라. 맞죠? 약한 추측이죠. Must는 과거에 대한 추측인데 어떤 추측이냐면 강한 추측이야. 맞죠? 단정적인 추측이죠. 그래서 그는, 그는 피곤해 보여, 보인데 그가 너무나 많이 일했으면 틀림없다 이런 얘기죠. 강한 추측. 캔낫은 부정적 추측이야, 과거에 대한. 이것도 다 과거에 대한 추측이야. 부정적 추측. 뭐뭐일 리가 없다죠. 테리가 네, 일본에 가버렸대. 그녀가 네가 그를 여기에서 봤을 리가 없다죠. 맞죠? 추측, 약한 추측, 강한 추측, 부정적 추측, may p p, must p p, cannot p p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데 should p p인데 이건 뭐냐면 과거에 대한 후회야. 과거에 대한 후회. 뭔가 했어야만 했는데 라는 뜻이거든. 했다는 얘기니 안 했다는 얘기니? 안 했다는 얘기지.
안,
아, 내가 어제 공부했어야 되는데 공부 안 했다는 얘기죠. 이게 과거에 대한 후회예요. 그래서 내가 가이드북을 여행하기 전에 읽었어야만 했는데 란 말은 읽지 않았다는 얘기죠. 알지? 내가 박스를 열지 말았어야만 했는데 라는 말은 박스를 열었었다는 얘기지.
열어.
그치? 후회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다시 may p p, 아, must p p, cannot have p p, 그 다음에 should p p. 그래서 조동, 조동사 have p p 네 가지 했습니다.
네, 그럼 다시 밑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 문제를 한번 돌아보면요. 그는 아침을 먹어야만 했다. 근데 실제로 먹지 않았대. 목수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라는 표현이 필요하잖아. 뭐가 들어가야 될까?
음,
어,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뭐였었지? 바로 방금 전에 했잖아. should have 피피지.
아,
그냥 그가 아침 식사를 먹었어야 했는데 먹지 않았다는 얘기죠. 과거는 후회지. 그녀가 그 문제 이해했을 리가 없다. 이해했을 리가 없다. 그럼 부정적인 추측이지. 뭐 나와야 돼?
뭐,
can't죠. cannot have 피피지. 다시 우리 세 가지 했거든? may have 피피가 과거에 대한 약한 추측이라고 했고, 집중해야 돼. must have 피피가 과거에 대한 강한 추측이라고 했고, cannot have 피피가 과거에 대한 부정적 추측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should have 피피는 과거에 대한 후회라고 했고. 그치? 캐시는 그 진실 알았으면 틀림없다. 강한 추측이잖아. 뭔가 했으면 틀림없다. 지금 뭐 나와야 돼?
must,
must have 피피죠. 그가 그 기회를 발명했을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약한 추측이지. 그럼 뭐로 가야 돼?
may,
may have 피피죠. 그러니까 외우면, 외우면 되는 거예요. 외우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건. 그치? 어려운 거라는 게 어떤 게 어려우냐면, 이해가 잘 안 되는 게 어려운 거지. 그러니까 외우기만 하는 건 어려운 게 아니죠. 그치? 다시 해볼게. 내가 수영을, 내 강에서 내가 어렸을 때 수영을 가곤 했대. 뭐 하곤 했다 하잖아. 그치? 뭐 나와야 되죠?
should,
would죠. 뭐뭐 하곤 했다는 표현이 아까 would랑 used to가 있다고 했지.
아,
used to가 있다고 했지? 네. 근데 would는 어떨 때 쓰인다고 했어? 동작이 쓰인다고 했고요. used to는 동작과 상태 둘 다 쓰인다고 했죠. 아직 뭐뭐 하곤 했다지? 내가 수영을 가곤 했다. 내가 어렸을 때. 그녀가 아, stay all night, 밤새 밤을 새곤 했죠. 시험 전에. 그러나 지금은 더 이상 그러지 않는 거죠. 뭐뭐 하곤 했다니까 뭐라 해야 돼? 응? 여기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use,
Used to stay, 그죠? 그 다음에 나는 그를, 그러나 나는 그러지 않았대. 내가 그를 만나곤 했다, 만났어야만 했는데요.
만났, 써야만 했는데,
만났어야만 했는데 그러지 않은 거지. 그지? 네. 그 다음에 빵집이 있곤 했대. 역 근처에. 그럼 빵집이 역 근처에 있었던 건 동작이니 상태니?
상태, used to,
상태죠. 그럼 뭐로 가야 돼? Used to. 알지? 내가 잘못된 물건을 받았어. 네. 실수가 있었으면 틀림없다. 실수가 있었을 리가 없다.
실수가 있었으니, 틀림,
어. 틀림없다지. 그치? 다시 말해 오늘 수업은 어려운 게 아니라 외우는 거예요. 지금 요거랑 요거는 아까 네 가지 외우는 거. 그치? 그 연습을 해야 되고, 그 외우는 게 어렵다면은 언어를 하긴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어차피 언어라는 거 외워야 되는 거거든. 그치? 그래서 어려운 거지.
I'm sure, 나 확신한데 그녀가 시, 그 오디션에 통과하지 못했던 걸 확실한데 그러면 그녀가 오디션에 통과했을 리가 없다잖아. 그지? 네, 그건 뭐예요?
Must.
Must, must? 통과해야만 한, 통과하지 말아야만 한다. 이거 현재에 대한 추측인데. 과거에 대한 얘기인데. 다시 내가 얘기했는데 나는 확실한데 그녀가 시험에 통과하지 않았던 게 그녀는 시험에 통과했을 리가 없는 거죠. 물어봐야 돼. 네 가지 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다시 지금 했던 거 잘 보면서 must have p p, may have p p, cannot have p p, should have p p 이 네 가지 했어. 그지? 이 중에 뭐냐는 거거든. 내가 뭐라고 얘기했지? 그녀가 오디션에 통과했을 리가 없다라고 했잖아. 그지? 이거 뭐로 가야 돼?
Can't have
Can't have 피피지. 그지? I'm sorry 해야 돼. 내가 사용했던 게 폰을 수업에서. 수업에서 내가 수, 수, 전화를 사용했던 게 좀 안 됐다는 얘기잖아. 그럼 내가 수업 시간에 전화를, 전화기를 사용하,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말로.
사용하면
사용?
안
안 됐었는데는 얘기가 나와야지. 내가 사용하지 말았어야만 했는데는 얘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몇 번이야, 몇 번이는 거야? 뭐뭐 하지 말았어야만 했는데.
모든 아
내가 wouldn't는 한 적도 없어요. Shouldn't지. 내가 네 가지 하고 있다고 했어. 그지? 이건 should를 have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잖아. not이 붙으니까 뭐뭐 하지 말았어야만 했는지지.
알았어요.
그치? 다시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 내가 수업 시간에 전화기를 사용하지 말았어야만 했는데 전화기 사용한 거죠.
알았어요.
그치? 약간의 응용력은 필요합니다. 그치? 네. 다시 used to 다시 하겠습니다. 흡연은 매우 인기 있곤 했대. 지금 아니란 얘기죠. 미국에서. 뭐 할 때까지? 그것의 위험한 효과가 발견되어질 때까지. 많은 연구가 되어졌죠. 그리고 이 트렌드는 계속해서 바뀌고 있죠. 사십 퍼센트 이상의 인구가 뭐하고 했냐면 담배를 피곤 했죠. 지금은 less than 뭐뭐 미만이죠. 뭐 미만이야? 이십오 퍼센트 미만이 does, 담배를 핀다는 얘기지. 그지? 네. 그 다음에 아, 존의 차가 missing했다, 사라졌다. 그럼 생각했죠? 아, 나의 차가 고장났어. 내가 should 피피네? Shouldn't니까 뭐뭐 하지 말았어야만 되지? 내가 여기에 주차시키지 말았어야만 했는데 주차시킨 거죠. 그는 걸어갔죠. Security guard에 걸어갔죠. 네, 경비원에 걸어갔죠. 그리고 말했죠. May 피피 나와서 뭐뭐 했을지 모른다. 당신이 도, 차 도둑을 봤을지도 모르겠는데요? 라고 했지. 그랬더니, 근데 또 cannot 피피지? 너는 여기에 주차시키지 않을 수, 아, 아, 너, 다시, 다시. cannot have p p. 너는 여기서 주차했을 리가 없다. 그치? 내가 여기 하루 종일 있었다. 그런 대답했죠. 그래서 존이, 네, 봤죠. 도로를 가로질러서 그의 차가 거기에 있었죠. 존이 어디에 있었던 거야? 잘못된 자리에 있었던 거죠. 그치? 다시 shouldn't have p p 뭐뭐 하지 말았어야만 했는데 may have p p 뭐뭐 했을 때 뭔다. cannot have p p 뭐뭐 했을 리가 없다. 그치? 어떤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생각하는 걸 멈출 수 없어 그녀에 대해서. 무지하게 그녀를 좋아하나 봐. 어, 너 의미하는 거야? 그 여자애 네가 만났던, 네, 그녀 비 오는 날에. 그랬더니 어 나는 기억해, 그녀의 웃음을 너무나 분명하게. 그치? 그녀가 웃었니 너에게? 어, 그랬더니 와, 그녀가 좋은 인상을 너에게 가졌으면 틀림없겠구나가 어울리겠네. 그지? 웃었으니까 뭐 해야 돼? 뭐뭐 했으면 틀림없다.
Must.
Must have 피피죠. Must have had지. 그지? 너 정말 그렇게 생각해? 어, 나 확신해. 걱정하지 마. 너는 만날 수 있어, 그녀를. 내 다른 비 오는 날에. Stop kidding me. 날 놀리지 마. 그지? 날 놀리는 거 멈춰. 내가 그녀에게 뭔가를 내가 나, 나의 부끄러움이 싫어란 말은, 수줍음이 싫어란 말은 내가 그녀에게 뭔가를 말했어야만 했는데 라는 얘기잖아. 뭔 말 못했다는 얘기잖아. 뭔 말 했어야만 했는데니까 뭐라 해야 돼? 뭔가를 그녀에게 말했어야만 했는데. 그게 뭐죠? 네, 다시 must have p p, may have p p, cannot have p p, should have p p 중에 하나라고 했어. 뭐죠? 뭔가 했어야만 했는데? 어, should have 피피죠. Should have said. 뭔가를 그녀에게 말했어야만 했는데 말하지 못한 거죠. 되지?